아, 예, 그렇지. 여거거든. 당연하지. 예, 또 제, 근데 제가 하면은 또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저 믿으세요?
의자, 어, 의자 가져와.
아, 그냥 뭐 편하게 해도 되죠.
그쵸, 그쵸. 똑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제트급 패션 정보 채널 이지룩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주제로 가져왔느냐. 마스크 종류에 따라서 화장이 좀 덜 묻는 마스크가 있을까? 마스크에 화장이 묻지 않을까를 이렇게 실험을 직접 해봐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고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뭐 맨날 이 자리를 마련해. 이 들어가기 전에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지구상에 이제 모든 여성분들 이제 화장하시는 거 진짜 힘드시고 화장 지우시는 거 진짜 귀찮으신 거 알고 있었는데 리스펙! 자, 그래서 팩트까지 준비를 했어요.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근데 뭐 이건 뭐 피디님 완전 모르시더라고. 그래서 어떤 팩트를 준비할까 하다가 열 분 정도 이렇게 전화를 드려서 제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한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음, 뭐?
지룩입니다. 뭐 하나 물어보려고.
뭐, 뭐?
파운데이션 뭐 쓰시는지.
파운데이션.
또 시작됐다.
나?
또 입맛 다시는 거 시작됐다.
사실 나는 화장품 크게 안 가려서.
나 안 쓰는데?
나 요즘에 싼 거 쓰는데.
그래서 여기 저희가 팩트를 바르고 마스크 네 종류를 한 번씩 써본 다음에 똑같은 동작들을 한 번씩 반복하고 그 이후에 이제 마스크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직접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서, 저희도 결과를 몰라요. 그래서 <laughs> 근데 내 친구들은 다 안 그러던데? 내 친구들은 막 이렇게 해서 막 진짜! 진짜! 여기 거울이 있잖아. 아시잖아요. 아, 맞아 맞아. 나 옛날에 내가 모델 일 하러 갔을 때 중국 분들 화장품 시연 같은 거 해줄 때가 있었어. 이거 하나도 못 해봤잖아. 근데 이거를 직접 메이크업을 해래, 그분들을. 어떻게?
진짜 해드렸어요.
어, 진짜 했어. 근데 봐, 내가 나 뭐 하나도 모르잖아. 너 어떻게 화장할 거야? 자, 일 번, 이 번 해줄게. 이 번. 진짜! 야, 피디님 일 번, 이 번 중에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거기서, 거기서 일 번처럼.
예, 예. 아, 저도 그래서 해달라고 하시길래 일 번처럼 이렇게 해드렸어. 그러니까 갑자기 그 중국 분이 야! 뺏어서 이렇게 막 하는데, 아니, 난 뺨 때리는 줄 알았어. 그런 경험이 있어서 아, 팩트를 좀 세게 해야 먹히는구나 이런 걸 그때 깨달았지. 어, 진짜 아, 아파 씨. 이게 또 제가 근데 제가 하면은 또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아, 저 믿으세요?
이거 이렇게 잡아서, 아, 그 세게 세게 하지 마요. 우리 남자.
아, 왜 중국인 편하게 해도 되죠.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그, 아, 근데 근데 여기 위쪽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여기 이제 마스크 묻는 쪽으로 해줘야지.
아, 마스크 묻는 쪽으로.
그치? <laughs> 그렇지, 그렇죠. 어, 야, 시원하다.
형은 피부가 워낙 좋으셔갖고.
아, 아니에요. 아니, 아. 그래, 일단 그렇게 할 적이 있어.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저와 같이 댄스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제가 추리닝까지 다 장착을 하고 이제 진짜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 어지러워. 아, 바로. 자, 여러분 이제 이 분이 다 되어서 이거 마스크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힘들지? 막시 애들 할 때 팡팡팡팡팡! 어, 이거 뭐야? 덮어야지 이렇게.
두 번째.
다리가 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건 여러분의 기분 탓입니다. 저는 똑같이 올리고 있어요.
그렇고요.
좀만 이따 이 분만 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이제 네 가지 마스크를 제가 한번 해봤어요. 자, 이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의료용 마스크는 어떻게 됐냐? 아주 박살이 났쥬. 조금 뭐랄까 강렬하게 묻은 흔적은 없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뭔가 데미지는 갔는데 한 부위나 이렇게 강렬하게 어딘가에 이렇게 묻은 흔적은 딱히 없습니다. 새부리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싹 다 강렬하게 묻었어요. 각 부위별로. 볼 부위랑 앞쪽에 이제 코 부위도. 오, 진짜 여자들이 입만 보호된다고 하는 이유를 알겠어. 자, 세 번째는 의료용 마스크. 특히 코 부분 중점적으로 여기 세게 이제 데미지가 들어갔고 나머지 이제 좀 얇은 데미지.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필터가 있는 요 마스크를 끼고 한번 해봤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 번째 저희 보건용 마스크랑 거의 큰 차이는 못 느꼈어요.
아, 네, 맞아.
아마도 이게 시간이 지나고 더 많이 끼신다면 그 차이가 더 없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드네요. 결론적으로는 이 마스크들 상태가 전부 다시 막 쓰고 싶거나 이렇게 하고 싶은 상태는 아니에요. 굳이 막 마스크에 따라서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이제 새부리 같은 형은 이제 입술을 보호하기 좋고, 보건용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좀 얼굴 쪽은 보호하기 좋은데 요 턱이나 볼 쪽으로는 좀 보호하기 좋다. 나의 취향에 따라서 전체적인 메이크업에 신경 쓰셨으면은 여기 보건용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마스크가 좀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얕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밀착이 덜 돼서 그래요. 한마디로 밀착이 덜 되니까 묻는 부위도 얇게 얇게 묻는 거야. 결론적으로는 이 마스크가 제일 안 묻긴 해요.
근데 사실 어, 네 개 다 도찐개찐이고 도토리 키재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응. 맞아.
네, 다 손상도가 한 제 생각에는 육십 퍼센트, 아니 칠십 퍼센트 이상 다 화장이 묻는 마스크일 수밖에 없는 거고, 예, 예.
그니까. 맞아.
제가 봤었을 때 이거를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는 화장을 불편하지 않게끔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화장을 해야 될 때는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음, 음, 음.
해야만 하는 또 자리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현 시점에서는 화장과 마스크를 같이 웃으면서 쓰기에는 한계가 있지 않나.
그쵸. 그래도 이거를 우리가 촬영을 하기로 이제 기획을 했잖아.
네.
이런 결과가 혹시나 나오면 어떨까 해서 또 다른 어떤 방법들이 있나 한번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아, 어, 그래요?
음, 음, 좀 현실에 적용하기 힘든 것도 있었고, 예를 들어 막 코 마스크, 코 안에 이렇게 삽입하는 이런 마스크도 있었고.
코, 코삽입 마스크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음, 뭔가 상용화되면은 여성분들 엄청 편하게 못 쓸 것 같아요. 코가 빵빵해지니까.
어, 근데 그거, 아,
그리고 이제 워터프루프 화장법, 여성분들 워터프루프라고 하면 이제 방수란 뜻이죠.
워터프루프. 아,
화장법에도 이제 방수 기능이 있는 화장품이 있대. 물이 이제 안 나오니까 묻는 강도가 좀 덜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죠.
제 경험으로 좀 비춰보면 기본적으로 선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이제 좀 특별한 날일 때는 화이트닝 크림 같은 걸 좀 발라요. 일반 로션보다는 조금 하얘지고 비비크림보다는 좀 커버력이 약한 이런 중간의 포지션인 이제 화이트닝 크림이라고 있어요. 그거는 근데 이제 마스크에 절대 안 묻더라고.
아, 안 묻어요? 아예? 아, 절대?
아, 아, 아. 절대 절대 안 묻어요. 네, 네, 제가 이렇게 하고 왔을 때 저 네, 화이트닝 크림.
절대? 화이트닝 크림? 그거 어디서 구매하나요?
그 구매는 뭐 화이트닝 크림 치면은 제품들이 워낙 많으니까. 근데 나중에 제가 제가 쓰고 있는 제품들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으면 좋겠어.
아, 맞네.
실제로 이제 전화를 해서 여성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이후에 마스크 낄 때는 그런 자리 나갈 때 화이트닝 크림으로만 마무리 해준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예, 그렇게까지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 있고.
어, 어,
근데 진짜 너무 불편, 진짜 너무 불편하실 것 같아. 그리고 그렇다고 막 출근해서 바꾸고 뭐 일하다 바꾸고 이럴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근데 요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화장을 하는 입장에서는 좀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이 해결책이 없어. 그리고 또 다른 게 있었는데 안에 이너 마스크라고 해서 좀 실리콘 아니면 네오프렌이라는 소재 같은 걸로 되어 있는 마스크가 또 따로 있었어요. 여기 구멍이 있는, 숨 쉬는 구멍이 있는 실리콘 같은 걸 이렇게 넣고 그 위에 이렇게 마스크를 끼는데 어, 확실히 내가 봤는데 안 묻더라고, 그 재질에. 그렇게 하면은 이제 뭔가 찝찝함이나 이런 건 덜 수 있는데 굳이 어. 그래서 그 이너 마스크까지를 제가 한번 알아봤어요. 일단은 이제 우리 화장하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알려드릴 만큼 확실한 뭔 결과가 나오질 않아서 뭔가 죄송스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laughs> 뭔가 뿌듯한 게 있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저 절대 고생 아니에요.
이거 고생하셨어요. 예, 예, 고생, 고생하셨. 그쵸.
음, 네. 여튼 마스크별로의 차이는 정말 대동소이하다 정도가 이제 오늘의 결론이고요. 이 코로코로한 시기에 출퇴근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화장을 하시는 분들 정말 고생 많으시고 이런 걱정 전혀 안 하게끔 없어지는 그날까지 지룩이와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G급 패션 정보 채널 이지룩의 지룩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화장을 하시고 마스크 쓰셔야 되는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시고도 노력하시는 여성분들에게 진짜 감사? 감, 감, 감사?
리스펙로 가시죠.
리스펙! 리스펙! 그 기생충 알지? 사장님 리스펙!
리스펙! 그 아줌마가 고추냉찌개는 정말 잘했어.
<laughs> 야 이거 너무, 야, 이거 너무 좋다. 야, 되게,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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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따보자. 잠깐만 잠깐만. 사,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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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펙! 리스펙! 너무 세게 온다 야.